안녕하세요. 모글 강사 서지원입니다. 오늘 배우실 동작은 face contact입니다. Face contact은 모글의 carving line을 말하는데요. 특히 스프링 시즌에 배우기 가장 적합한 훈련 기술입니다. 이 동작은 스키의 top 부분이 다음 모글 정면에 닿을 때까지 스키를 돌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Face contact 위치에 따라 속도의 변화가 생기며 스키의 힘도 달라지게 됩니다. Face contact 지점까지 부츠 tongue을 누르고 있어야 본격적인 모글 흡수를 용이하게 만들어줍니다. 모글의 압력에 따라 무릎이 저절로 구부러지며 스키어는 다음 face contact을 위하여 구부러진 무릎을 펴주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Contact 지점을 표시하여 훈련하십시오. Brush gate를 세팅 후 훈련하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스프링 모글을 잘 타시려면 face contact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다음 강좌에서 만나요. 안녕!